뭐? 청년내일채움공제 요걸 연봉에 포함시켜서 거짓 구인 광고를 했다고? 이런 팍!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철티비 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회초년생 또는 내가 현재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은 꼭 보셔야 되는 그런 영상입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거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청년내일채움공제입니다. 사실 이름만 들으면 조금 생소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어쨌든 청년들에게 뭔가 희망을 주겠다, 뭐 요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과연 이 청년내일채움공제가 과연 어떠한 것인지 그걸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청년내일채움공제, 흔히 말해서 좀 줄여서 청내공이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저도 청내공이라고 좀 표현을 할게요. 자, 이 청내공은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의 정직원으로 취업한 청년들의 장기 근속을 위해서 고용노동부 그리고 중소벤처기업사업부가 공동으로 해서 하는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쉽게 얘기를 할게요. 내가 2년 또는 3년 동안 그 회사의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에서 내가 오랫동안 장기 근속을 했을 때 정부에서 돈을 더 지원해서 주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떻게 적립이 되는지에 대한 이 구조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우리가 2년형과 3년형 중에서 선택을 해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2년형의 경우에는 이제 매월 12만 5천 원씩 해서 2년 동안 불입을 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불입을 하게 되면 내 돈 300만 원과 취업지원금 900만 원과 기업기여금 400만 원, 총 토탈에서 1,600만 원에 대한 부분들과 플러스 이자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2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년형의 경우에는 내 원금 16만 5천 원을 3년 동안 불입하게 되면 내 원금 600만 원과 정부에서 1,800만 원, 기업기여금에서 600만 원, 총 합산해서 3천만 원 플러스 이자를 받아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따져볼게요. 내 돈을 2년형으로 했을 시 실제로 300만 원을 하고 1,600만 원을 가져가니까 굉장히 큰 이득이죠. 3년형의 경우에는 3년 동안 내가 600만 원을 내고 3천만 원을 받아갈 수 있으니까 사실 이것보다 더한 재테크가 어디 있겠어요. 그죠? 다만 내가 만약에 2년 또는 3년 동안 다 채우지 못했을 때는 당연히 그만큼 지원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는 걸 꼭 명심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게 올해부터는 1년 미만에 만약에 이걸 다 채우지 못했을 때는 내가 냈던 금액만 받게 되고 추가적인 지원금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론 1년 이상부터는 취업지원금은 그 기간에 따라서 나눠서 주지만 기업기여금은 실제로 전액 환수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로만 보면은 잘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이제 화면에 제가 표로 해서 실제로 2년형과 3년형 해가지고 해지했을 시 얼마 정도에 대한 부분들을 받을 수 있는지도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데랑 표 보이시죠? 그래서 이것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만 이 3년형의 경우에는 이 뿌리 산업이라서 뭐 주조, 금형, 용접 이런 것들에 대한 산업에 일하는 청년들만 가입이 가능하다가 보니까 내가 다니는 회사가 이 3년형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는 꼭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때요? 어찌됐든 간에 내가 적은 돈으로 2년 동안 3년 동안 내가 일을 하게 되면 많은 돈을 받아갈 수 있는 건 사실이죠. 그러면 모든 이가 이게 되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은 만 15세 이상 34세 이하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학력은 따로 제한이 없어요. 다만 뭐 고등학교를 뭐 지금 다니고 있거나 대학교를 뭐 다니고 있는 이런 학생들은 당연히 안 되겠죠. 또한 이 신청 기간이 있습니다. 이 신청 기간은 실제로 내가 정규일로 채용하고 나서 6개월 이내에만 사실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워크넷이라고 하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청년 내일 채용 공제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필요한 서식 등을 조금 준비를 해서 회사에 제출을 해서 회사에서 신청을 하게 되면 가능한데요. 보통 이렇게 청내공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인트라넷 뭐에 뭐 공지사항 같은 게 올라오다 보니까 거기에 필요한 내용이 어떤 부분들인지 꼭 체크하셔가지고 내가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꼭 확인을 하셔가지고 정말 적은 돈을 어쨌든 많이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꼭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작년하고 올해하고 조금 달라진 점이 어떤 점이 있는지 요걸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해지를 했을 때 1년 미만에는 이 없어지는 부분들을 제외하고 실제로 우리가 신청 기간 자체가 굉장히 짧았어요. 내가 정규직을 하고 나서 3개월 이내였는데 이제는 6개월 이내로 이게 기간 자체가 좀 늘었습니다. 이렇게 기간 자체가 늘어난 이유는 뭐냐면 내가 오랫동안 이 회사에 2년 뭐 3년 정도를 다닐 수 있는 회사인지 아닌지를 사실 3개월 안에 판단하기 정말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간 자체가 6개월을 좀 늘어나면서 내가 정말 장기 근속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대한 부분들을 좀 판단할 수 있는 기간 자체를 늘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혹시나 내가 가입을 했는데 이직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그 이직하는 경우가 실제로 뭐 임금체불 또는 권고사직, 휴업이나 폐업 등을 통해서 이직하게 되는 경우에는 6개월 이내에 한 번 재가입이 가능했었습니다. 자, 올해는 여기서 직장 내 괴롭힘 등을 통해서 사실 내가 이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내가 한 번 정도 재가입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혹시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은 재가입 가능 여부도 꼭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앞서 처음에 이제 영상을 보시면 제가 뭔가 연기를 하나 했었죠. 좀 어색하긴 한데, 자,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이 자세하게 뭐냐면, 실제로 구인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 사이트에 보면 내 연봉, 회사에서 연봉 자체는 기본적으로 요 정도인데, 실제로 청내공으로 해서 내가 2년형 또는 3년형으로 가입을 했을 때 추가적으로 지원되는 부분들 있죠. 이 부분을 연봉에 합산해서 구인을 광고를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런 경우에는 뭐 직업안정법 제34조 거짓 구인 광고에 해당되니까 혹시라도 이런 기업이 있다라고 하면은 내가 혹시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지 꼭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이런 광고에 대한 부분들, 거짓 광고에 대한 부분들을 보셨다면 기업 소재지에 관할 고용센터에 이제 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사회초년생 또는 뭐 내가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취업준비생들은 꼭 좀 놓치지 말아야 할 정책 중에 하나인데요. 어쨌든 적은 돈으로 사실 우리가 저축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중소기업에 다녔는데 연봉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사실 저축하고 뭐 쓰고 이런 부분들이 힘든데, 이 청내공 자체가 어쨌든 오랫동안 일을 하게 되면 정부에서 지원을 하다 보니까 사실 나한테도 이 회사가 마음에 들어서 오랫동안 일했을 경우에는 충분하게 뭐 저축적인 부분들, 내 소득적인 부분들도 플러스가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을 꼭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청내공 관련돼서 제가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유익했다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이젠 다들 알고 계시죠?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